오늘 사진에 글쓰기, 갤러리에서 바로 쓰기를 해보겠습니다. 온 유아이 사 점 일 삼성전자가 개발한 갤럭시 폰의 사용자의 한정입니다. 삼성 갤럭시 어, 폰의 기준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갤러리를 누릅니다. 갤러리를 눌러서 사진을 선택한 후 여기 밑에 보면 어, 볼펜처럼 생긴 거가 있죠? 그거를 누릅니다. 이렇게 누르게 되면 어, 밑에에 보면 기울기 조정, 네, 자르는 거, 또 색깔, 그래서 쭉 가다가 보면 이렇게 스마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번째 스마일을 이렇게 누릅니다. 그러면 그리기, 스티커, 텍스트가 있습니다. 그 텍스트를 누릅니다. 이렇게 눌러서 여기에서 글씨를 쓸 수 있는 것을 씁니다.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항산화, 체지방 감소, 체지방 감소, 요렇게, 아, 쓴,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밑에 보면 여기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여기 글씨체를 두껍게, 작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 보면 화살표가 있는데 이것도 이걸 누르면 반대쪽으로, 반대쪽, 이게 중앙, 그게 됩니다. 그래서 또 여기에 있는 하얀색을 이렇게 누르면 여기 색깔도 변할 수 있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항산화, 노란색, 빨간색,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한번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뭐 T자라는 것은 여기 테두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항산화, 체지방 감소. 이렇게 만약에 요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맨 밑에 위치를 선정하려면 맨 밑에 보면 화살표를 누릅니다. 여기에서 내가 옮기고자 하는 곳으로 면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앙에, 중앙에 설치를 하면 됩니다. 내가 여기 좀 옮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 그리고 크기를 조절하고 싶으면 모서리에 보면 모서리를 잡고 크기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마음에 드는 크기가 왔다. 그러면 이렇게 중간에 하면 됩니다. 그리고 빈 화면을 터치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저장을 할 때 원본 복원 저장 이렇게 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사진이 없어지니까 맨 위에 보면 점 세 개를 이렇게 누르면 다른 파일로 저장을 이렇게 누릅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 있는 사진도 되고 새롭게 항산화 체지방 감소가 되는 사진이 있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갤러리 앱에서 사진에 글씨 쓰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